자, 여러분께 2위를 소개합니다. 바로 이 영화죠. 자, 바로 아바타라는 영화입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만들었어요. 2009년에 나온 영화죠. 정말 어마어마한 영화였어요. 여기에는 가장 유명한 배우는 시고니 위버 정도가 나왔고요. 이거 정말 최고의 걸작이었다고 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이건 정말 말이 필요 없는 대작이에요. 근데 나 아직 안 봤어요. <gasps> 아직 안 아바타 안 보셨어요? 저는 한 4번 정도 봤어요. 왜냐면 아바타를 계속 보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야기의 스토리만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볼 게 너무 많아요. 아바타에 나오는 분위기 자체가 어디냐면은 판도라라는 곳이에요. 판도라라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영화에서 인류가 발견해낸 행성이에요. 새로운 행성인데 이게 지구보다 더 아름답고 굉장히 생명력이 넘치는 되게 좋은 곳이에요. 근데 막 300m에 달하는 나무들이 막 우림을 막 이루고 있고, 그리고 무슨 물질이 나와. 그래가지고 그 자기장 속성으로 인해서 산들이 공중에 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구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화는 스토리 라인만으로 재밌는 게 아니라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런데 이 판도라라는 곳이 사실 어디를 배경으로 했는지 아세요? 중국이에요, 여러분. 우리 아빠 엄마도 얼마 전에 중국에 여행 갔다 오셨는데 어디 있냐 사진이? 바로 이곳이에요. 여기를 판도라라고 부르는데 잠깐 제가 큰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그런데 여기가 어디를 모티브로 만들어졌냐면 중국의 장가계라는 곳이 있어요. 장가계. 저도 사진으로만 봤는데 정말 너무 아름다운 곳이래요. 왜 전 세계 사람들도 죽기 전에 꼭 가봐야 될 곳으로 꼽는 곳이 장가계거든요. 그래서 그 장가계를 기본 모티브로 여기를 만들었다고 해요. 저희 아빠도 엄마도 갔다 오셨는데 너무 좋다고 몇 번을 칭찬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데 여기가 밤이 되면 이 생명체들이 내부에 화학 반응이 있어서 막 형광빛으로 막 뿜어내요. 근데 그거를 컴퓨터 그래픽으로 너무나도 아름답게 해놨어요. 정말 예술 영화예요. 여러분이 안 보시면 진짜 영화로 이런 아름다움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하고 되게 환성? 맞아? 환성 맞니? 환성을 자아내게 하는 영화입니다. 자, 그 와중에 어떤 스토리 라인이 있냐면은 스토리 라인은 아주 간단한데요. 여기 있는 남자 있죠. 이 남자가 하반신이 마비된 전직 해병대원이에요. 이름이 제이크인데 얘가 지구에 살다가 이 새로운 행성으로 아바타 프로그램에 참가할 것을 제안을 받아요. 그래서 거기를 가게 돼. 얘는 걷지를 못하잖아. 근데 얘가 거기서 아바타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기가 프로그램으로 걸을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걔가 점점 거기에 빠지게 돼. 자, 그러면서 위에서 얘한테 뭘 시키냐면은 야, 여기에 있는 원주민족이에요. 나비족이라고 하는데 이 원주민 나비족 애들한테 네가 침투, 스파이처럼 침투를 해서 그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아내고 또 우리가 인간들은 뭘 원하냐면 이 원주민들이 여기 살고 있는데 여기를 싹 쓸어버리고 싶은 거야. 싹 쓸어버리고 인간들이 원하는 집과 뭐 이거 인간들이 원하는 산업들을 개발해내고 싶은 거야. 근데 이 나비족들은 이 산림을 지키고 싶고, 그러니까 네가 가서 설득을 좀 해라 뭐 이런 역할로 얘를 보내게 돼요. 아, 맞아. 광물. 미안해, 미안해. 광물을 채취해야 돼요. 맞아, 맞아. 미안해요. 내가 깜빡했어. 미안해. 광물, 인간이 원하는 건 뭐냐면 여기에 광물 자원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광물 자원을 채취를 해야 돼가지고 계속 채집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거를 나비족 애들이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비족과 인간족 사이에 갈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거기 스파이처럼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나비족이라는 건 뭐냐? 나비족은 이 판도라의 곳에 살고 있는 토착민이에요. 근데 얘네가 피부가 파란색이에요. 그리고 신장이 엄청 커요. 그러니까 보통 인간보다 훨씬 크고 3m 정도예요. 그리고 귀가 되게 뾰족하고 꼬리가 아주 길어요. 그런데 지능은, 그러니까 이게 외계인인 거잖아요. 다른 행성에 살고 있으니까. 근데 지능은 인간과 비슷해요. 대신 얘네의 장점은 뭐냐면 이 파란 이 몸을 가진 이 아바타, 아니 아바타가 아니지. 이 나비족들은 굉장히 끈끈해요. 자신의 동료의 동족에 이런 게 굉장히 끈끈하고 자연을 지키려고 하는 게 끈끈한데 이 영화에서 뭘 느끼냐면 사실 이 나비족이 인간이어야 하거든요. 근데 많은 영화에서는 인간은 나약한 존재인데 누군가 침범해 오는 영화를 우리는 많이 보잖아요. 근데 이거는 나비족이 약간 나약하게 느껴지고 인간들이 여기를 침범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영화를 보다 보면 나비족 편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좀 새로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우리는 영화를 보다 보면 나비족 편이 돼요. 그런데 이제 이 영화의 이게 되게 명장면이에요. 아시죠? 이 영화의 이게 되게 명장면인데 왜 이게 명장면이냐면 여기 있는 남자가 이게 제이크인데 이게 아바타 프로그램으로 이 변신을 한 남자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는 사실 프로그래밍이 돼 있는 거지 이거는 인간인 거예요. 근데 얘가 나비족의 전사 여자와 사랑에 빠져요. 이 여자 이름이 뭐냐면 이 여자 이름이 뭐더라? 아, 이 여자 이름은 네이티리예요. 네이티리. 그래가지고 얘네 둘이서 새로운 경험도 해요. 얘네들이 막 큰 새 같은 거 막 타고 다니거든요. 그 새도 타기도 하고 막 둘이 엄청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사랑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인간들과 나비족은 싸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이크가 이 안에서 갈등을 하게 되고 뭐 그런 기본적인 스토리 라인이에요. 그렇게 스토리 라인이 어렵진 않은데 영상 보셔야 돼요. 이건 정말. 보지 않고는 이거는 뭐 제가 더 설명해 드릴 게 없어요. 제가 예고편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죠? 아바타를 설마 안 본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제가 이 정말 영화를 만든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영상으로 저 아바타 20번 봤어요. <laughs> 그래, 너가 이겼다. 난 4번인가 3번밖에 안 봤어.
You Jake Sully?
I'd like to talk to you about a fresh start on a new world. You'd be making a difference.
I became a Marine for the hardship. I told myself I can pass any test a man can pass. All I ever wanted was a single thing worth fighting for.
Ladies and gentlemen, you are not in Kansas anymore. You are on Pandora.
You should see your faces.
We have an indigenous population called the Na'vi. They are very hard to kill.
This is why we're here. Because this little gray rock sells for 20 million a kilo. Their village happens to be resting on the richest deposit, and they need to relocate. Those savages are threatening our whole operation. We're on the brink of war, and you're supposed to be finding a diplomatic solution.
The concept is to drive these remotely controlled bodies called avatars. They're grown from human DNA.
이렇게 만들었어.
Mixed with DNA of the natives.
Marine in an avatar body.
이렇게.
That's a potent mix. You get me what I need, I'll see to it you get your legs back. Your real legs.
Hell yeah, sir.
Looks like you. This is your avatar.
Just relax and let your mind go blank. It shouldn't be hard for you.
Jake, it's real simple. I want you to learn from the inside. I want you to gain their trust.
You should not be here. Go back. All this is your fault.
I need your help.
아, 최 과장님 그렇군요.
Outstanding.
Haven't gotten lost in the woods, have you?
You forget what team you're playing for?
Strong prey on the weak, and nobody does a thing.
You've got 1 hour.
You knew this would happen?
Everything changed.
Jake, it's crazy here. Quaritch is rolling and there's no stopping him.
We're going up against gunships with bows and arrows.
Well, I guess we better stop him.
<laughs> 이거 아직 재밌는 게 끝나지 않았어요. 진짜 재밌는 걸 이제 보여드릴게요.
But we will send them a message.
That this is our land.
아바타라는 영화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제가 진짜 준비한 건 아바타의 메이킹입니다. 여러분 메이킹 보셨어요? 끝내줍니다. 저는 아바타의 이 예고편이 좀 긴 이유가 있어요. 영화 자체가 2시간에, 러닝타임이 2시간, 2시간 반이에요. 그래서 이거 영화관에서 저도 보다가 중간에 화장실을 갔다 왔어야 될 정도였어요. 너무 러닝타임이 길어가지고. 여러분 아시죠? 근데 이 메이킹을 여러분이 보셔야 돼요.
But they sent me here to learn your ways.
What are you saying?
이 여자가
You knew this would happen?
연기한 거야.
Yes.
I trusted you!
Trust me now, please.
Go, God! Girls like you cannot be your happy! You will never be one of the people!
What about this one? Run, don't run.
Run! Definitely run!
여기까지. 여기까지. 진짜 멋지죠? 너무 멋지죠? 사실 우리는 그냥 영화관 가서 즐겼던 영화인데 사실 메이킹 필름 보면 와, 영화 만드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영화 아직 안 보셨다면 누군가가 정말 땀과 열의로 만들어낸 영화예요, 여러분. 아, 뭐 내가 만든 영화도 아닌데 영화 보세요. 이거 너무 <laughs> 재밌어요. 아, 이거 인생 영화야. 인생 영화 이거 안 보면 그래. 자, 그렇다면 여기서 아바타는 과연 제작비가 얼마나 들었을까요? 아바타는 총 2,700억 원의 제작비가 들었어요. 자국 내에서 수익이 여태까지 영화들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자국 내에서 8,600억 원이라는 수익을 냈어요. 자국에서요. 미국에서. 그런데 해외에서 얼마나 수익을 냈느냐? 해외에서 어마어마하게 떠서 이 영화는 2조 3천억 원이라는 <laughs> 감이 좀 잘 안 오지만 수익을 냈어요. 그래서 최종 수익이 미국 수익과 해외 수익을 합쳐서 3조 1,600억 원을 냈어요. 자, 그런데 최종적으로 제작비가 한 2천억 원이 들었잖아. 2,600억 원이. 총 수익이 얼마냐? 2조 8,953억 8,500만 원이 수익으로 남았어요. 어마어마하죠. 진짜 잘 만든 영화 하나가 뭐 하나 안 부럽다고. 물론 정말 영화에는 많은 땀이 들어갔어요. 사람들의 아이디어도 들어갔고. 근데 어마어마한 수익을 냈죠. 자, 그렇다면 이제 1위 갑니다. 1위는요. 1위는 이제 실제 1위 제가 힌트 드릴게요. 실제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 노래만 들으면 우리 생각나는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타이타닉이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바타도 제임스 카메론이 만들었고요. 주라기 공원도, 주라기 월드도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총괄을 했죠. 그런데 타이타닉이 몇 년도에 나왔냐면요. 1997년도에 나왔어요. 근데 이 영화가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작품이에요. 자, 이거는 사실 로맨스 멜로 드라마예요. 여기에는 유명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케이트 윈슬렛이 나오죠. 이건 실제로 1912년에 1,500명 이상의 사망자를 냈고 북대서양에 가라앉은 타이타닉호의 실제 이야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타이타닉호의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실질적으로 타이타닉호를 타기 위해서 당시에 돈을 얼마나 냈는지 알고 계신가요?
당시에 타이타닉호의 1등급을 타기 위해서 여러분이 약 한 그때 당시 가격으로 3,100달러 정도를 내야 됐대요. 그러면은 그게 그때 당시의 돈으로 350만 원이에요. 근데 이게 1900년대 몇 년대잖아. 그걸 현재 가치로 따지자면 약 1억 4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왜냐면 얘가 배에 침몰됐을 당시가 몇 년도였어? 1912년이잖아. 근데 지금 시간이 벌써 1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잖아. 100년 전에 351만 원은 지금의 1억 4천만 원 정도라고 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배 티켓 하나가 1억 4천인 거야. 그런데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얼마나 부자들이 타는 배인 줄 알겠죠? 그런데 여기 3등실도 있었어요. 그 3등실은 당시에 32불 정도래요. 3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 가치로 치면 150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배는 3등실에 타려고 하더라도 150만 원 정도의 티켓을 사야 되는 초호화 배였던 거예요. 아시겠죠? 개 부자들만 탔네요. 맞아요. 그런데 자, 이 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부자 여자와 가난한 남자가 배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여자는 약혼녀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랑에 빠져요. 그랬는데 그러면 뭐해? 배는 침몰하고 말아요. 자, 근데 이게 초반의 얘기가 이 타이타닉호를, 침몰한 타이타닉호를 이제 보물선을 찾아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다니다가 이 안에서 궤짝 하나를 발견합니다. 거기서 보석을 걸친 여자의 누드화를 발견하게 돼요. 그런데 이 누드화의 주인공이 나다라고 등장한 할머니가 이 이야기를 풀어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요, 이 영화를 만들려고 5년 동안 자료 수집을 했대요. 그래서 진짜 이 영화 엄청 대작이잖아요. 1997년도에 나왔는데도 아직도 매출의 top5에 들어있을 정도니까요. 5년 동안 자료 조사했고요. 제작 기간만 2년이 걸렸어요. 그리고 250m에 달하는 실제의 타이타닉호 모형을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이 타이타닉호를 물에 잠기게 만드는 장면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컴퓨터 그래픽이 좋지 않았나 봐. 그래서 얘를 모형으로 물에다가 담그기 위해서 약 6,500만 리터의 물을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저 이 영화 10번 봤어요. 이 영화 10번 보고도 남죠. 자, 근데 이 영화는 스토리는 실화지만 인물은 허구예요. 배와 사건만 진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는 1912년 4월 10일, 4월 10일인데 갑자기 생각하니까 세월호도 4월에 있었는데, 그쵸?
4월 10일 날 영국에서 뉴욕으로 향하던 배였어요. 근데 얘가 항로에서 빙산에 걸려가지고 빙산에 부딪혀가지고 배가 가라앉게 되는 그게 되었죠. 근데 이 배가 문제가 뭐냐면 처녀 출항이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배를 만들어서 가장 첫 번째로 띄운 거예요. 첫 번째로 띄우자마자 얘가 침몰해버린 거예요. 완전 새 배야. 새삥이야, 새삥. 그래서 이때 침몰을 해서 1,500명의 남자, 여자, 아이들까지 굉장히 얼음과 같은 바닷속에 빠졌죠. 그리고 영하의 날씨 속에서 저체온증으로 죽어갔던 거죠. 실제 이야기예요. 실제 당시의 타이타닉호는요, 분명히 빙산이 있다라는 그 경고의 메시지를 주변 배들로부터 많이 들었대요. 근데 이 배가 이제 욕심을 낸 거죠. 처녀 출항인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뉴욕에 도착했다는 그 평판을 듣고 싶어가지고 조금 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빙산에 부딪혀서 함몰하게 됐고요. 이 문제가 뭐였냐면은 구명정이 전체 승객의 절반 정도만 탈 수 있을 정도의 구명정이 있었던 거예요. 참 세월호 사건을 많이 생각나게 하죠. 그런데 구명정에 나중에 들어가게 된 게 누구였냐? 구명정에도 돈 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먼저 들어갔대요. 근데 실제로는 돈 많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여자들과 아이들은 우선적으로 배에 태웠다고 해요. 자, 그러면 이 영화로 실제로 돈을 얼마를 벌었냐? 보기 전에 저희 영화, 제가 영화 준비했어요. 이 영화 보고 안 운 사람 있어요? 이 영화 보고 안 울기 힘든데. 나 진짜 이 영화 보고 펑펑 울었는데. 기억난다. 이 노래도 우리 얼마나 영어 공부할 때 많이 외웠어요. 그렇지 않아요? 이 노래 진짜 지겹게 들었죠. 참. 죄송합니다. 갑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영화를 좀 더
Titanic was called the ship of dreams. And it was. It really was.
이거 명장면. 명장면.
We go full ahead! Put your backs into it!
Got everything I need right here with me. I figure life's a gift, and I don't intend on wasting it. You never know what hand you're gonna get dealt next. You learn to take life as it comes at you.
When the ship docks, I'm getting off with you.
God almighty.
This is it! Hold on! Do not let go of my hand!
I'll never let go.
자, 배가 가라앉는데 아까 총은 왜 쏘나요? 그 사람이 그 약혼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사람들이 자기 먼저 살아남으려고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 중에 아마 한 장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화가 일단 얼마를 벌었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비하인드 가져왔어요.
We called this the...
여러분이 아까 같이 보셨던 그 가장 유명한 장면 있잖아요. 그 가장 유명한 장면이 실제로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제가 여러분 당시에는 근데 여태까지 보셨던 뭐 아바타나 다른 영화들처럼 그렇게 그래픽이 많이 발달할 때는 아니었지만 어떻게 그 명장면이 만들어졌는지 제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On the Titanic. It both celebrates the ship and it celebrates Jack's character at the same time, which is what I really love about that scene. It just makes it seem like the idea that you're going to die, that disaster and doom are coming, are so far away and so impossible to conceive. And if you don't start from that place, you'll never understand what it was like to be on that ship.
네.
So the question was, how do we do it? Where do we start? We put Danny and Leo on a turntable at Digital Domain. And the turntable and a slight camera move exaggerated the move.
턴테이블을 만들어 놓고 돌리는 거야.
So when we're coming off of them, that was all done against green screen, and they were then composited onto the model of the ship.
그린 스크린을 놓고
And as we pull back to a certain point where we couldn't move the camera anymore, they transitioned from live people against a green screen into CG, computer-generated characters. We then had to add all of the other elements to the shot. Computer-generated water, digital smoke, digital birds, a digital flag flapping in the wind at the stern, motion captured digital people to populate the ship, and wake elements shot off of real ships manipulated digitally, all combined with our large-scale miniatures shot on a stage.
새, 새, 연기, 그런 이런 flag, what is flag in Korean? Flag. 그런 거를 다 컴퓨터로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진짜로 실제 배가 아니라 이거는 사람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Pulling the shot off took pretty much every visual effect trick in the book, and a few we had to develop ourselves.
요거는 다 그래픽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A lot of these methods are now commonplace in the effects industry.
이거를 여러분이 그 전에 그래픽 작업들을 많이 보셔서 별게 아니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건 1997년이에요.
It really was a key moment in the film, both in terms of exuberance of the voyage and the proof of how all the different effects techniques can come together to convey the emotion and tell the story.
그러니까 1997년의 기술로 만들기에는 쉽지 않은 영화였죠. 그래서 굉장히 영화계의 한 획을 그었던 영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이 영화는 돈을 얼마나 벌었을까요? 자, 잘 들으세요. 자, 당시 1997년 당시에 1997년 당시에요. 제작비가 3천억 원이 듭니다. 여러분, 여태까지는 2015년, 16년에 나왔는데도 2천억 원 이랬거든요. 근데 얘가 97년 당시에 3천억 원의 돈이 들어요. 97년이면 지금 몇 년 전이야? 20년, 아니, 지금 몇 년 전이지? 20년은 아직 19년 전인가요? 그게 벌써 그렇게 됐니? 뭐야? 야, 1997년이 벌써 19년 전인 거니? Oh my God. 시간이 겁나 빠르구나, 정말. 아, 19년 전에 내가 저 영화를 본 거야? 아, 19년이 흐른 거야? 와, 근데 그 당시에 이 영화로 3천억 원 정도를 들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자국 내 수익이 7,500억 원 정도가 나고요. 해외에서 1조 7천억 원이라는 수익이 나면서 최종 2조 4,820억이라는 수억이 나요. 아니, 그래서 순수익 빼고, 그러니까 순수익은 얼마나 났어요? 순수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타이타닉의 1997년 당시의 순수익입니다. 갑자기 이 장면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찡하니 이게. 아, 나 이 장면 진짜 좋아하는데. 나 이 장면 좋아해. 엄청 좋아해, 나 이거. 이 영화는 정말 인생 영화죠. 사실 돈으로만 치면 다른 영화들보다 낮을 수도 있지만 1997년인 거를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수익을 불어들인 영화고, 사실 이 채팅창에 계시는 많은 분들도 타이타닉, 많은 분들의 부모님 세대들도 이 영화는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역대 최고의 흥행을 이룬 영화 1위 타이타닉이었습니다. 이야. 오늘 여기까지예요.